오늘 사도 바울은 디모데에게 하나님 앞에서 그리고 예수님 앞에서 하나님의 나라를 두고 엄하게 명하는 바가 하나 있습니다. 그것은 너는 말씀을 전파하라 하는 명령입니다. 어, 이 명령은 디모데에게만 주어진 명령이 아니라 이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하나님의 백성들 모두 저와 여러분에게 준 명령이기도 합니다. 그것은 너는 말씀을 전파하는 것입니다. 어, 이 당시의 세계만 보더라도 네로 황제가 아주 그 광기가 극에 달할 시기였습니다. 그래서 로마 시내에 불을 지르고 또 기독교인을 엄청나게 박해를 하면서 아주 병적으로 그렇게 박해를 했습니다. 기독교인들을 로마 거리에서 죽여서 횃불처럼 불을 붙여 밤을 밝히기도 하고 온갖 인간이 상상하지 못할 그런 방법으로 핍박을 가하니 이것이 나라의 전체 분위기였죠. 그러니 얼마나 영적으로 어, 아주 어두운 그런 암담한 시기인지 우리가 알 수 있는데, 바로 그런 시대에 사도 바울은 어, 유일한 그 시대의 희망과 해결책은 어, 그럴수록 너는 말씀을 전파하는 것, 복음을 전파하는 일밖에는 다른 대안이 없다는 것이 어, 디모데후서의 마지막 즈음에 바울이 던져준 메시지입니다. 그럼 이 시대의 어, 마지막까지 희망은 복음을 전파하는 일입니다. 우리가 많은 어, 대책이 있고 어, 방법이 있겠지만 어, 그 모든 것들을 다 어, 포함할 수 있는 어, 이 시대 유일한 치유책도 복음을 전파하는 것이죠. 어, 복음이 제대로 전파되어져야만 되고 우리는 그 일을 위해서 어, 힘을 써야 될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디모데에게 하는 말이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항상 그 일을 위해서 힘쓰라고 했습니다. 어, 참 우리가 이 말씀을 들어보면 우리는 이 중요한 일을 너무나 이런저런 핑계를 대고 잘 하지 못한 것 같습니다.
어, 기회가 와야만 할 듯이 아직 이런저런 이유가 많습니다. 이래서 못하고 저래서 못하고. 여러분, 우리가 어, 기도하는 것과 복음을 전파하는 일은 어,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항상 힘써야 될 것이지, 어, 기회가 좋아도 또 기회가 좋지 못해도 항상 힘써야 될 부분이 바로 기도하는 일과 복음을 전파하는 일인 줄 믿습니다. 이 일에 우리가 항상 살아가면서 어, 핑계가 없기를 늘 주님 앞에 기도하십시오. 그리고 더 나아가서 어, 이렇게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우리가 또 말씀을 전파하는 이 일에 <clears throat> 어, 또 하나 필요한 것이 있다면 범사에 오래 참음과 가르침으로 경책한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어, 한마디로 말하면 오래 참는 것. 끝까지 우리가 어, 참으면서 어, 말씀을 통해서 사람들의 죄를 확인시켜주는 것. 그게 바로 경책입니다. 그리고 그 죄에 대해서 꾸짖는 것, 경계입니다. 경책과 경계, 어, 그 다음에 그 꾸짖음을 당한 그 사람이 그 허물을 고칠 때까지 설득하는 것, 그게 권하는 일입니다. 이 경책, 경계, 권하는 것, 이것을 끝까지 하는 것이죠. 이 말씀을 보면서 뭔가 비슷한 것을 우리는 느끼지 않습니까? 지난주 낮에 말씀드린 것처럼 어, 우리가 기도하는 것도 기다리고 기다렸더니 끝까지 인내가 필요하고 어, 다른 이유가 없고 우리가 그랬던 것과 말씀을 전하는 것이 이렇게 함께 가는 것을 보게 됩니다. 어, 여러분 내년에도 이것은 변함없는 여러분의 소망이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기도하는 일과 말씀을 전하는 일은 어, 다른 핑계가 없게 하시고 끝까지 그 일을 감당케 해달라고 여러분 기도하셔서 이제 한 해가 저물고 새해를 시작하는 여러분의 간절한 다짐과 소망이 되기를 바랍니다. 무엇보다 오늘 말씀에 나오듯이 말씀은 우리의 죄를 확인시켜줍니다. 날마다 우리 말씀은 우리의 죄를 확인시켜주면서 내 마음에 경책합니다. 그리고 그 죄에 대해서 때로는 꾸짖습니다. 경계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면서 이렇게 내게 말씀의 경책과 경계가 없으면 여러분 어느 누가 우리에 대해서 경책하고 경계하겠습니까? 항상 마음의 귀를 열어서 나의 귀에 경책하고 경계하는 그 말씀에 어, 여러분이 도전받을 수도 있고 마지막으로 그 말씀에 설득되는 인생이 되기를 바랍니다. 아무리 말씀을 주셔도 내가 그 마음에 돌이 고치지 못하고 돌이키지 못하면 그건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항상 우리는 말씀 앞에 설득당하셔야 됩니다. 내가 처음에는 생각이 안 그랬더라도 말씀하시면 그 말씀에 내가 설득당해야지. 우리가 그 말씀을 내게 설득시키려고 해서 안 됩니다. 하나님, 그건 아니지 않습니까? 현실이 아니지 않습니까? 못하지 않습니까? 아무리 말씀을 줘도 우리는 그 말씀을 받아들이려고 하지 않고 오히려 설득하려고 합니다. 설명하려고 합니다. 변명하려고 합니다. 하나님, 내 마음이 그러지 않도록 도와주십시오. 항상 그 말씀 앞에 내가 고쳐지고 내가 변화되어서 그렇게 말씀에 설득당하는 인생 될 수 있도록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어, 이렇게 어, 살아가는 시대에 말씀을 전하는 사역자가 또 자기에게 맡겨진 직무를 완수하기 위해서 가져야 될 자세에 대해서 오늘도 오 절에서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어, 그러나 너는 모든 일에 신중하여 고난을 받으며 전도자의 일을 하며 네 직무를 다하라. 어떻게 이 마지막 시대에 맡겨진 직무를 완수할 수 있는가? 여러분, 첫 번째는 너는 모든 일에 신중하여, 신중하여. 여러분, 우리가 이 시대의 말씀의 사역자로서 신중한 자세로 살아야 될 줄 믿습니다. 말과 행동을 우리가 감정에 치우치지 않고 신중하게 해서 진리의 말씀을 고수해 나가야 되는 것이죠. 여러분, 여러분의 삶이 늘 복음을 전파하는 삶이라는 생각을 잊지 마시고 모든 말과 행동에 신중하시길 바랍니다. 어, 여러분, 세상에서 가장 어리석은 자는 제가 생각할 때 말이 많은 사람입니다. 말이 많으면 신중해질 수가 없습니다. 항상 그 많은 말 속에는 실수가 따르게 되어 있습니다. 근데 열 가지 말 중에 한 여덟 가지, 아홉 가지를 잘했다 할지라도 한마디의 말의 실수 때문에 신중하지 못해서 앞에 잘했던 열 가지, 여덟 가지, 아홉 가지 잘했던 말들을 다 그냥 꺾어서 날려버리는 경우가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우리는 항상 언제든지 복음을 전파해야 될 사람으로 늘 기억하고 행동에 신중하셔야 됩니다. 우리가 전도팀이 모일 때에 날씨가 너무 안 좋거나 비가 오면 또 이제 전도자의 자세에 대해서 우리 공부를 합니다. 공부를 하면서 지난주에는 생활 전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립니다. 우리가 항상 우리는 살아가면서 모든 사람들이 전도 대상자다. 우리는 전도자다. 그렇기 때문에 생활 속에서 우리는 정말 그 생활이 전도가 될 수 있도록 사셔야 된다.
그렇게 강조를 했습니다. 우리는 여러분 복음을 전해야 될 전도자입니다. 그러니 우리는 그것 때문에도 신중한 자세로 사셔야 됩니다. 말도 신중하게 하셔야 되고 행동도 신중하게 하셔야 되고, 그래야만이 우리가 언젠가 복음을 딱 전하면 그 복음이 전파가 될 수 있다는 것을 어, 말씀을 드렸습니다. 전도지를 들고 간다 해서 전도가 아닙니다. 아무리 전도지를 뭐 금을 들고 전도를 한다 할지라도 내가 생활 속에 전도가 되지 않으면, 전도자의 신중한 자세가 없으면 우리가 들고 간 그 무엇도 그 사람의 마음을 움직일 수가 없을 것입니다. 그런 물 한 잔이라도 내가 생활 속에 전도가 되어 있어요. 늘 신중하게 그렇게 살아간다면 우리의 한마디의 말씀도 결코 가벼운 말씀이 아닐 줄 믿습니다. 이어서 사도 바울은 육 절에 보면 어, 전제와 같이 내가 벌써 부어지고 나의 떠날 시간이 가깝다고 합니다. 여러분, 전제가 뭔지 알아야 이 말씀이 이해되는데, 전제는 제물을 드릴 때에, 제물을 드릴 때에 그 제물 위에 뿌리는 어, 포도주를 말합니다. 그러니까 그 제물 위에 포도주를 어, 붓는 것을 상상하면서 내가 그렇게 제물 위에 부어지는 포도주 같이 내가 벌써 부어지고 있다. 여러분, 이 말을 하는 것은 어, 여러분 전제가 하나의 피를 상징하면서 마지막 자신의 육체도 희생 제물이고 그의 남은 피까지, 포도주를 제물에 뿌리듯이 남은 그의 피까지 쏟아부을 준비를 다 마쳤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사도 바울이 이제 자신의 마지막 피를 쏟아야 될 때가 왔다는 그런 느낌이, 영적인 그런 감, 감이 온 것 같습니다. 내가 이제 주님 앞에 갈 때가 되었구나 하는 그런 고백입니다. 그러면서 바울은 자기 일생을 회고하면서 하는 말이, 나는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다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팔 절에는 의의 재판장 되신 예수님께서 자기를 위해서 의의 면류관을 준비하고 있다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내가 이제 마지막 피를 쏟아볼 준비를 하면서 이 고백을 한다는 것, 이것을 우리는 주목해 보셔야 됩니다.
아직 우리가 살아갈 날들이 아직도 많이 남아있지만 언젠가 우리도 아, 이제는 주님이 나를 부르시겠구나 하는 생각이 들 때에 그때 우리는 내 일생을 회고하면서 내가 정말 지금까지 선한 싸움을 싸웠구나. 이 달려갈 길을 마칠 때까지 내가 믿음을 지켰구나. 예수님이 나를 위해서 의의 면류관을 준비했겠구나. 이거는 어, 오로지 내 마음의 진심이 느끼는 것이에요. 여러분, 내 마음의 진심이 정말 그렇게 바울이 회고한 것처럼 느껴질 수가 있겠느냐 말입니다. 내가 인생의 끝에서 바울과 같은 고백을 할 수 있겠느냐 말입니다. 이거는 누가 대신해 줄 수 없는 우리의 마지막 남은 인생의 숙제일 것이죠. 참으로 후회할 것이 없는 일생을 살, 어, 살았다라고 말할 수 있겠느냐 것입니다. 어쩌면은 이것이 우리 인생의 평생의 목표가 되어야 될 것인데 이런 목표조차도 없이 우리는 한 해를 보내고 보내지 않는가. 아니, 일생이 아니라 우리가 한 해를 되돌아보면서 이 한 해의 끝자락에서 나는 참 일 년 동안 선한 싸움을 싸웠다. 이 한 해를 마감할 때까지 나는 믿음을 잘 지켰다. 하나님이 내가 살아온 이천십오 년도에 의의 면류관을 준비하셨겠다. 참 후회가 없다. 일생이 아니라 일 년을 되돌아볼 때에 그런 고백이 될 수 있겠습니까? <clears throat> 어, 참으로 어, 우리 자신을 되돌아보게 만드는 음, 바울의 회고록을 우리는 다시 한번 어, 내 가슴 속에 새겨놓아야 될 것입니다. 한편 사도 바울은 자기를 위해 준비된 이 의의 면류관은 팔 절에 보면 주님이 오시는 것을 사모하는 모든 자들을 위해서도 그렇게 예비되어 있다라고 격려합니다. 자기 한 사람만의 회고가 아니라 바울은 주를 믿는 사람이라면 모두가 다 그런 의의 면류관을 받을 자격이 있는데, 여러분 과연 그런 기회는 우리에게 다 준비되어 있는데 우리는 그런 삶을 사느냐? 결국 그 공은 내게 돌아와 있습니다.
어, 우리도 바울처럼 주님 만날 날을 사모하면서 살아가는 과정에 기꺼이 십자가를 진다면 그런 자에게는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어 있을 줄 믿습니다. 나는 주의 나타나심을 사모함으로 언제나 주님 만날 그때를 사모하며 오늘도 선한 싸움을 싸우고 달려갈 길을 마치도록 내 믿음을 지키기로 결심을 합니까? 새해를 맞이하는 이 순간 우리는 다시 한번 우리의 다짐을 새롭게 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제 우리 눈을 감고.